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어맥 컬러리스트 이어폰입니다. 네, 케이블은 민트색이고요. 그 나머지 유닛들은 검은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죠? 가격대는 10,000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편인데요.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마감이나 완성도가 높은 이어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케이블은 칼국수 케이블, 플랫 케이블이 적용되었고요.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서 이렇게 리모컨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도 있고, 또 마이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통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음악을 듣다가 전화가 오면 이 버튼을 눌러서 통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극은 안드로이드, 아이폰 다 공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이폰, 안드로이드 상관없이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7세트의 이어캡을 제공하는데요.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양한 제품을 제공해서 이렇게 자신의 귀에 맞는 이어캡을 가지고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청음을 해봤는데 소리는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한 소리를 낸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저중고 다 뭐라 그러죠? 이렇게 과하지 않고요. 또 이렇게 고음이 그렇다고 너무 높지도 않고 노멀하다고 해야 되나? 클리어한 소리를 내고요. 다만 ear cap에 따라서 베이스가 살짝 달라지는데요. 베이스를 원하시면 ear cap을 좀 큰 것으로 착용하면 더 큰 차음감 때문에 더 큰 베이스의 소리를 더 강하게 또 들을 수 있습니다. 제가 들었을 때는 이 음질도 무난하고 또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운 음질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소리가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드럼 소리도 그렇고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퍼지지 않고 단단하게 소리를 잘 내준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네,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을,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, 그리고 부가적인 기능까지도 있는 그런 가격대 성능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